안녕하십니까. 윤코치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정동원 글씨 심리학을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정동원 씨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 글씨를 보면 그 사람의 심리가 드러납니다. 무의식적인 심리가 드러나기 때문에 범죄 심리학에서도 그 사람의 글씨를 통해서 그 사람의 실제 직업이나 성격이나 그리고 그 사람의 특징들을 우리가 알아볼 수 있습니다. 물론 그 부분이 하나를 가지고 열을 알 수 있는 부분들은 쉽지 않을 수 있죠. 그러나에도 불구하고 옛부터 우리가 서여기연이라고 했습니다. 서여기연이라는 건 뭐냐면 글씨는 그 사람이다 라는 뜻입니다. 결국 글씨가 사람이고 삶을 보여줍니다. 글씨를 잘 써야 하는 이유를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정동원 씨의 글씨는요, 우선 우상향하는 이 방향으로 글씨가 되게 긍정적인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여줍니다. 반면 글씨가요, 되게 촘촘하게 써요. 이렇게 촘촘하게 쓰는 사람들은 책임감이 강하고요. 그리고 예의가 바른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글씨 자체가 갖고 있는 특징들을 좀 말씀드리고 있고요. 히읗자를 쓰실 때 이렇게 세워서 쓰는 사람이 있고 약간 이렇게 눕혀서 쓰는 사람이 있고 완전히 눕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정동원 씨의 글씨는 좀 글씨를 완전히 이렇게 눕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일수록 보통 사교성의 부분이 좋고요. 이야기를 많이 잘 들어주는 사람이 많아서 주변에 친구가 많은 이유도 사실은 이야기를 잘 들어줍니다. 그리고 상대의 마음도 잘 읽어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분들을 사교 외교관 스타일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특히 이런 사람일수록 다방면의 호기심을 갖고 관심이 좀 많은 편일 수 있습니다. 글씨를 갖고 있는 그 성격이 드러나고 이 심리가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여러분들 우리가 꼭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트로트 가수 중에도 여러 사람들이 있지만 최근에 정동원 씨는요, 부캐를 만들어서 심지어 아이돌로 이렇게 나오기도 했고, 아이돌 본인이 직접 아이돌만 한 게 아니라 이 제작까지 해서 이 배우까지도 하고요. 한계 없는 행보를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이 부캐로 만든 이 아이돌은요, AI 신인이라고 할 정도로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2년 동안 많이 준비를 했고요. 여기에 곡과 안무 그리고 스타일 여러 가지 방향으로 정동원 씨가 직접 참여해서 제작의 공을 많이 들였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다양한 장르를 도전하고자 하는 자기의 심리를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 아이돌을 데뷔한 그 사람 모습이 일부 대중들에게 정동원이 닮은 신인 아이돌이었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아주 많이 각광을 받고 있고요. 그리고 노래보다 안무까지 정말 아이돌 같다. 이 트로트 가수라는 느낌은 아예 없었다라는 그런 호평이 많이 있었습니다. 한 가지 영역에 국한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긍정적인 면을 보이고 있는 이 정동원 씨를 응원하고요. 특히 정동원 씨의 미니 앨범에 손편지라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거기서 손글씨를 입수했습니다. 자, 여기 그 손글씨를 보시면서 이야기를 드리면요. 우선 글씨가 좀 위에 게 고자 할 때 기역자를 좀 크게 썼죠. 그리고 다자 할 때 다자를 좀 크게 썼어요. 이렇게 위에 있는 자음을 좀 크게 쓰는 사람들이 명예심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에 대한 명예를 되게 중요시하는 사람들이 이 자음을 좀 크게 쓰는 성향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정동원 씨의 미니 앨범 손편지에서 쓴 글씨를 입수했습니다. 2022년 1월에 TV조선 내일은 미스터 트롯에 출연하면서 뛰어난 실력으로 결승전에서 최종 5위까지 달성했습니다. 2020년 5월 하동에 정동원 길이 생겼고요. 이 길은 5년 동안 사용할 수 있으며 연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에는요, 나무들이요, 이 메타 스퀘어라고 해가지고 정말 이쁘더라고요. 그런 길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이 정동원 길을 선포하면서 세계 최연소로 길을 선포한 인물로 기네스북에 이렇게 올랐다고 합니다. 이 정동원 씨가 갖고 있는 이 성향을 보면요, 정말 미래가 되게 많이 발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런 성향들은요, 우리가 이 글씨를 더욱더 이쁘고 글씨가 자기답게 글씨를 쓸수록 굉장히 좋은 방향입니다. 지금도 정동원 씨는 글씨를 굉장히 잘 쓰고 계십니다. 그런데 조금 더 글씨를 연습을 좀 하시기를 권해드려요. 지금 글씨가 조금 자기답게 쓰려면 조금 더 연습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이제 따로 연습은 하진 않으신 것 같아요. 배운 글씨는 아닌 것 같은데 좀 배운 글씨가 될 수 있도록 하나하나 자기를 가다듬는 정동원 씨를 응원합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요, 글씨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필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바로 자기 마음을 가다듬기 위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제 저희 채널에서는요, 일요일 날 8시에 이제 라이브로 해가지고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라이브로 해달라는 의견이 많았고요. 그래서 라이브로 의견을 할 거고, 그 라이브에서 많은 질문과 많은 부분을 해주실수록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윤코치 연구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선수 여러분 안녕!
모셨습니다. 전문가신데요. 커리어 코치 연합회 윤영돈 회장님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 커리어 코치 어떤 일을 하는 직업인가요?
네. 그거부터 궁금해요.
예, 커리어 코치는요, 그 운동 코치처럼요, 자신의 적성에 맞는 직업을 찾아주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경력관리 파트너라고
네.
네, 안녕하십니까. 윤코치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손태진 씨의 글씨를 어렵게 또 구했습니다. 손태진 씨는 여러분들 잘 아시듯이 성악가로서 서울대 음악대학원 어떻게 보면 석사까지 이렇게 수료하시고, 또 이태리의 도지제티라는 아카데미의 1년 과정을 수료한 아주 이 성악가로서의 능력이 있는 사람인데요. 요즘은 이제 불타는 트롯맨에서 여러분들 트롯의 고급화를 이끌면서 최종 우승을 거머쥔 실력파 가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팬덤 싱어의 최종 우승도 했죠. 이 성악부터 대중가요 그리고 트롯까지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는 것뿐만 아니라 대형 경연 프로그램에서 두 차례나 우승한 살아있는 경험을 바탕으로 적재적소의 그 격려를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실력 있는 음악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악은 한계를 예측하기 어려운 신세계를 펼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중반부터 성악으로 다져진 기본기뿐만 아니라 발성을 토대로 트로트의 매력을 스폰지처럼 흡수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그는 대중의 손태진표 트롯에 적응할 수 있도록 이끌고 있는데요. 이 백만 송이 장미를 부를 때는 완전히 어떻게 보면 손태진 씨의 트롯에 빠진 사람이 많다고 극찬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밀고 당기는 보컬의 스타일이 굉장히 좋았다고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손태진 씨의 스타일을 재해석하면 트롯계의 블루오션이 되겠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을 정도로 상당히 많은 사람이 극찬하고 있습니다. 또 이미자의 그 타인이라는 무대를 보면 지금도 찾아드는 사람들이 있을 정도로 이 성악이나 트로트 창법이 절묘하게 손태진만의 색깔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타인을 듣고 찐팬이 되었다는 고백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최근 손태진 씨의 글씨가 이렇게 좀 보여주는데요. 아마 린이라는 그 가수가 요번에 트로트대에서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서 신상이라고 해가지고 손태진 씨가 직접 글을 써가지고 그거를 신상이라고 해서 줬어요. 이 사람은 발라드 가수였음에도 그거를 잊은 만큼 트롯의 기량을 뽐내어서 최고의 신상 가수이자 신급의 능력을 보여주어서 이 상을 수료함. 그리고 린정이라고 해서 여기다 놓고 불타는 장미단 손태진이라고 해서 실제 글씨를 보여줬습니다. 이 글씨를 보면요, 우선 글씨가 좀 배운 글씨 같아요. 왜냐면 이게 필기체에 썼을 때 이 꺾는 게 있는데 이 꺾는 거를 쓰고 계시더라고요. 이거는 사실 배우지 않으면 이거를 꺾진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그냥 자기 글씨가 아니라 이게 펜 글씨를 연습하셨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린 씨 같은 경우에도 이 신상을 받으면서 글씨를 보면서 서울대급이에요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어떻게 보면 이 손태진 씨의 글씨가 상당히 되게 잘 썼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손태진 씨의 이 글씨를 보면요, 이 사람의 성격이 드러나는데, 성격은 MBTI, 여러분들 MBTI 아시잖아요. MBTI로는 ESFP라고 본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ESFP 같은 경우에는 자유로운 영혼의 연예인 슈퍼스타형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조금 자유롭고 어디에 얽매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ESFP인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우리 손태진 씨 같은 경우에는 이런 성격을 갖고 있는 사람 애니어그램이라고 또 있습니다. 성격으로 우리가 볼 때 애니어그램에서는 7번, 7번이면서 윙을 6번을 쓰는 엔터테이너의 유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어떤 방식으로 가는 게 좋으냐면 본인이 열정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 건강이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을 하실 때 절제하시면서 자기 에너지를 잘 갖고 가실수록 몸이 안 아프면서 이렇게 장기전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잘못하면 자기 에너지를 많이 쓰다 보면 본인이 갖고 있는 실력을 제대로 발휘 못하게 될 수 있죠. 그러니까 몸 건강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손태진 씨 같은 경우에는 또 장점이 뭐가 있냐면 영어, 중국어, 이태리어, 독일어, 불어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의 무대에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가지고요, 기대되는 어떻게 보면 가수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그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특징 중에 우리가 봐야 될 게 7W6이 갖고 있는 이 성격적인 측면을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은 조금 더 절제하는 것이 좋다는 말씀은 드렸습니다. 조금 자기 에너지를 조금 절제해서 가시고요. 그리고 6번인 경우에는 6번의 날개를 쓰고 있는데요. 6번은 사실은 자기가 좀 성장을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균형을 잡고 조금 전체를 보고 있는 시야를 좀 넓히는 것이 6번이 되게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6번은 좀 두려움이 많더라고요. 그러다 그 두려움이 좀 해결되지 않으면 자꾸 좋지 않은 방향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두려움이라는 것이 자기가 시야가 넓어질수록 좀 두려움이 줄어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으로 갈수록 본인이 up and down이 좀 줄어들고 조금 더 안정적으로 지속되게 이렇게 일을 하는데 상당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글씨가 갖고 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보면 글씨를 바꾼 것은 굉장히 우리 손태진 씨가 잘한 것 같고요. 그리고 글씨 자체가 위로 약간씩 올라가는 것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갖고 있는 이런 밝은 면, 그러면서 본인이 너무 에너지를 많이 쓰다 보면 나중에 몸이 안 좋아지거나 이 번아웃이 올 수도 있으니까 조금씩 에너지를 관리하면서 가실수록 길게 성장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사람입니다. 최근에 우리 손태진 씨가 상당히 에너지도 좋고요. 그리고 여러 군데 이렇게 출연하면서 본인의 갖고 있는 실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또 요번에 콘서트도 하고 있어서요. 여러분들 최대한 이 손태진 씨를 좀 응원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손태진 씨 글씨 심리학을 진행했습니다.
얘기가 좋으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궁금한 것이 있으면 질문을 주시면요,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여러분, 안녕!